자, 이 번 문제. 그림은 광섬유에서 단색광이 공기와 코어의 경계면에서 I로 입사하여 자, 전반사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그럼 이제 이거에 대한 설명 중에서 옳은 걸 고르세요. 자, 일단은 여기에서 전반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건, 그지? 굴절률이 큰 데에서 작은 데로 갈 테니까 굴절률은 엔원하고 엔투를 비교했을 때 엔원이 더 크다는 거야. 따라서 기역은 일단 맞고, 그 다음에 니은 단색광의 속력은 공기에서가 코어에서보다 크다. 뭐라고 했어? 입사각이든 굴절각이든 각도가 큰 쪽이 더 빠르다. 그죠? 어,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얘가 원래 가는 방향이 요렇게인데, 자, 여기다 이제 법선이 여기 있잖아, 요렇게. 자, 여기가 지금 입사각이고, 굴절각은 좀 작아졌네? 그지? 어, 그러면 입사각이 더 크다는 거는 공기에서가 더 빠르다. 그죠? 어, 공기에서 코어로 갈 때 입사각이 지금 공기 쪽이니까 여기가 각도가 더 크다? 그러면은 공기가 더 빠르다. 그러면 니은도 맞고, 그 다음에 디귿이 문제인데, 자, 디귿 엔투를 작게 하면은 아이엠은 작아진다고 했는데, 자, 그럼 여기서 엔원, 투. 자, 여기에서 저 임계각 구하는 방법. 사인 아이씨 임계각은 어떻게 구해? 엔원분의 엔투로 구한다고 했잖아. 근데 엔투를 어떻게 한대? 작게 한대. 자, 그럼 요 각을 작게 한대. 그러면은 요것도 어떻게 돼? 작아지겠죠. 그죠? 그러면 이제 임계각이 작아진단 말이야. 그러면 저쪽을 살짝 지워볼게요. 자, 임계각이 작아지면 어떻게 되냐면, 자, 여기에다가 법선을 그렸을 때 여기가 지금 입사각인데 임계각이 작아지면 이 각도가 작아도 전반사할 수 있잖아. 그지? 어. 임계각이 작아지면 입사각이 좀 더 작아져도 전반사를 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. 그지? 그죠? 어. 그러면 이제 요 각이 작아도 전반사, 아이고, 이 각이 작아도 전반사할 수 있다는 거는, 자, 요 각이 좀 작아도 된다는 거는, 요 각이랑 요 각은 억각으로 같으니까 아까랑 똑같아. 요 각이 더 작아도 된다는 거야. 그러면은 요 각은 어떻게, 어떻게 돼? 반대로 더 커지겠지. 그러면 이제 굴절각하고 입사각의 관계. 굴절각이 커지면 입사각도 더 커져도 된다는 얘기야. 그지? 따라서 여기를 전반사시킬 수 있는 여기에서 입사각의 최대값을 아이엠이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이 아이엠은 어떻게, 어떻게 돼도 돼? 더 커질 수 있는 거야. 그지? 어, 따라서 작아진다 틀렸네. 그래서 맞는 거는 기역, 니은.